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신명기 9장 시편 92편 93편 이사야 37장 요한계시록 7장 신명기 9장 의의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이다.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신명기 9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이 그들의 의 때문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의 성실함 때문이라는 점을 강조하는 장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라는 현실 진단으로 시작하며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오 라는 말씀은 자기의 착각에 빠지지 않도록 경고합니다. 모세는 금송아지 사건과 관련된 이스라엘의 완고함을 회상하며 그들의 역사는 결코 의로운 행위의 연속이 아니었음을 증언합니다. 본장은 하나님의 언약과 중보자의 간구를 통해 구속 역사가 지속되었음을 강조하며 은혜의 역사 안에서 겸손한 순종을 요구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신명기 9장 5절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구원의 근거가 우리의 행위와 도덕적 정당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분명히 인식해야 합니다. 자기의 의는 항상 교만으로 흐르기 쉽고 은혜를 잊은 신앙은 본질을 잃어버립니다. 과거의 실패와 불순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유는 약속하신 언약의 신실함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시편 92편 93편 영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시편 92편은 안식일의 노래로 기록된 찬양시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자하심을 묵상하며 악인의 결국과 의인의 형통을 대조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는 표현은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얼마나 복된지를 말합니다. 시편 93편은 짧은 찬양시로서 하나님의 통치의 위엄과 창조 질서에 대한 주권적 다스림을 선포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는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가 거룩한 성전 가운데 항상 계심을 의미합니다. 두 편 모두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찬양받으실 이유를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시편 92편 12절 13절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음이여 우리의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세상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정의로 우리의 삶을 바라봐야 합니다. 세상은 악이 형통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판단은 정확하고 그 결과는 확실합니다. 날마다 주의 인자와 성실하심을 기억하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갑니다. 의인은 환경이 아니라 말씀에 뿌리내린 삶을 통해 진정한 번영을 누립니다. 오늘의 세 번째, 이사야 37장 기도로 승리하는 신앙의 본보기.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이사야 37장은 앞장의 위기 상황에서 히스기야 왕이 보여준 기도의 신앙적 응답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을 기록한 역사적이고 신앙적인 전환점입니다. 앗수르 랍사게의 협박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성전에 펴놓고 여호와 앞에 기도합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높이고 열방 신들과 구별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간구로 이어집니다. 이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 메시지를 주시고 결국 하룻밤 사이에 여호와의 사자가 18만 5천 명을 치심으로 앗수르 군대는 물러가고 산헤립은 패배합니다. 이 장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나아간 왕의 기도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구원의 역사를 잘 보여줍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이사야 37장 14절에서 16절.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그룹 사이에 계신 이스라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만드셨나이다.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위기의 순간에 감정이나 정치적 전략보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를 먼저 선택해야 합니다. 진정한 승리는 환경의 변화보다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대적의 조롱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 중심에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오늘의 마지막 본문 요한계시록 7장 구속받은 무리와 하나님 인의 보호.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요한계시록 7장은 6장에서 임한 심판의 두려움, 누가 능히 서리요에 대한 응답처럼 등장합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 12지파에서 각 1만 2천 명씩 입맞은 14만 4천 명을 구별하여 보호하시며 그 후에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하늘 보좌 앞에서 찬양하는 장면이 이어집니다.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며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희게 된 자들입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인으로 보호받는 자들과 환난을 견뎌낸 구속받은 백성들의 영광스러운 승리와 위로를 보여줍니다. 17절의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는 말씀은 종말론적 위로와 회복의 정점을 나타냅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계시록 7장 13절 14절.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혼란과 핍박 속에서도 어린 양의 피를 힘입어 의롭다함을 받은 자로서의 정체성을 붙들어야 합니다. 고난은 일시적이지만 하나님의 보호와 위로는 영원합니다. 세상에서의 외로움과 고통은 하늘 보좌 앞에서의 영광과 위로로 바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어린 양과 함께 찬양하는 무리 가운데 속해 있다는 사실을 확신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